자, 일단은 75번을 보게 되면 전체 집합은 공집합이 아니다. 공집합이 아닌 PQR에 대하여 P하고 Q하고 공통은 P다. P는 Q한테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<clears throat> R의 여집합하고 Q하고 합치면은 U라고 됐어요. 그죠? R의 여집합하고 Q하고 합치면 U다. 이 말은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되냐면, 이거 지난 시간에 약간 비슷한 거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네. 어쨌든 이렇게 여집합 나오고 전체 집합 나오고 막 짜증나면 양쪽에다가 여집합을 해버리세요. 양쪽에 여집합. 양쪽에 여집합을 하는 순간 얘는 뭐가 되냐면 R의 교집합에 Q의 여집합. 그게 공집합이다. 이렇게 되는 거라. 그러면은 R-Q가 공집합이다. 하나도 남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Q 속에 R이 있던지 아니면은 R과 Q가 같던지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면은 R 속에 아니 Q 속에 들어가 있는 게 지금 현재 P도 Q 속에 들어가 있고 R도 Q 속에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이거를 하나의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P하고 R은 관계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. P하고 R은 관계를 알 수가 없어. R은 관계를 알 수가 없고, 하지만 Q가 얘네 둘을 이렇게 다 묶어버리고 있다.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. 그럼 지금 기역, 니은, 디귿에서 판단을 할 수 있는 거는 PQ에 대해서는 판단을 할 수가 있죠. 그지? P하고 지금 보면 그냥 세 개 다 하겠습니다. PQ, 그 다음에 RQ, 디귿은 P하고 not R이라는 건데 얘네는 뭐 알 수가 없죠. 그래서 디귿은 모르고요. <clears throat> 모르고 그 다음에 RQ, PQ 이 녀석은 둘 다 참이 돼서 일단 정답은 3번이다.